안녕하세요. 자신 만만한, 아니, 만만한 첼리스트 이혜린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분하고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저에게 항상 이렇게 첼로가 있잖아요. 그리고 첼로 소리도 듣고 싶으시지만 저희 이야기도 들어주신다고 했으니까 오늘은 특별한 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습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37이요.
37. 이렇게 보여도요. 되게 어려 보이지만 미래 나이 37, 지금 제 나이인데요. 37의 나이에 정치의 인생을 만들어 오신 우리 정치인 김효리 의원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소외받는 계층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고 평등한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은 정치인 김효리입니다.
음. 와, 어떻게 그렇게 그런 자기소개를 하게 된 그 배경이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좀 더 어릴 때 정치인이라는 꿈을 갖기 시작했을 때 이런 꿈을 갖게 된 계기가 다양한 뉴스들을 보면서
네. 아, 오, 됐어.
부당한 일을 당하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고 그런 집단들이 너무 많고 해서 그런 일을 당하는 사람들이나 집단들은 대부분 정해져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돼서 이런 꿈을 갖게 되고 해서 이런 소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네. 이야. 와, 너무 멋지세요. 야, 이렇게 자기를 탁 소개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그러면은 그 어렸을 때부터 꿈이 정치인이셨어요? 언제부터?
아주 아주 어릴 때는 뭐 꿈이야 맨날 바뀌는 거였으니까 그랬는데 이제 중학교 아마 2학년 때부터
음, 그렇죠. 네네. 아, 네.
아까 말했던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되면서 어떻게 하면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제도적인 측면에서
어, 음,
도움을 주는 게 약간 효과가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정치인을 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 이야, 진짜 멋지세요. 그렇다면 그 아까 그 우리 김효리 의원님의 그 소신 안에 뭔가 하고 싶은 일들이 담겨 있는 것 같은데 혹시 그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였으면 좋겠으세요? 또 어떻게 좀 성장하는 나라였으면 좋으시겠어요?
저는 아까 말했듯이 계속 그런 소외받는 계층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는 나중에는 뭐 종교, 성별, 나이, 직업 뭐 어떤 것도 사람을 볼 때
음,
판단하는 그런 외형적인 것에서 판단하는 그런 가치관들이 사라지길 바라고 또 이런 작은 것들에서 시작돼서 큰 일을 할 때도 이런 것들로 사람을 보지 않고 평등하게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음, 어, 와. 와, 멋지세요. 진짜 멋지죠. 근데 이 김효리 의원님이요, 첼로도 좀 하신다 그래요. 첼로 한지는 얼마 되셨나요?
초등학교 5학년쯤부터.
오, 꽤 오래 하셨네요.
네.
그래도 이렇게 정치인이 첼로를 한다니까 좀 새로운데, 우리 잠깐 들어볼 수 있나요?
네.
네, 잠깐 들어볼까요? 네. 네, 우리 김효리 의원님의 첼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네. 네, 네. 오. 와, 박수! 오! <laughs> 와, 우리 짜고 한 거지만 좀 괜찮지 않나요? 네, 지금 이 친구의 나이는 몇 살?
16.
16살. 제가 진짜 사랑하는 제자예요. 네, 우리 이렇게 좀 미래에 원하는 모습으로 한번 인터뷰를 해봤는데 괜찮았나요? 진짜 우리 효리 그런 멋있는 정치인 할 수 있겠지.
네.
그렇게 좀 정치인의 꿈을 갖기까지 또 이런 사명과 꿈을 갖기까지 좀 도움이 주신 선생님이 있으시다면, 아, 있으신가요?
<laughs> 네. 네.
네, 어떤 분인지 소개 좀 한번.
제가 이 첼로를 배운 선생님께 처음에는 첼로만 배웠었는데, 갈수록 저의 이야기를 물어봐 주시고 또 저의 학교 생활, 다양한 것들, 정말 사소한 것들을 질문해 주시고 저에 대해 되게 궁금해 하시고 하셨어요.
아, 음, 어,
그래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선생님이 저에게 도움을 주고 싶으시다고 그래서 같이 책도 읽어보고 계획 세우는 방법도 배워보고 또 나가서 놀기도 하고 하면서 되게 다양한 것들을 배우고 이 정치인이라는 꿈을 확실하게 가질 수 있게 어떤 모토 같은 걸 마련해 주셨어요.
음, 음, 와, 기반. 오, 네네. 와, 진짜 멋진 선생님이시네요.
<laughs> 네.
그 선생님에게 한 말씀 하라고 그러면 너무 짠 것 같아요.
음,
그치? <laughs> 네. 아, 그 선생님 접니다. 네. 아, 이렇게 함께 같이 인터뷰에 응해준 우리 효리한테 너무 고맙고, 진짜 멋있게 이렇게 제가, 우리 같이 몇 년 했지? 5년 했나?
초등학교 5학년이죠.
5학년 때, 5년 동안 이렇게 한결같은 나의 멋진 제자로 자라준 거에 대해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더 멋있는 제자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할 수 있지?
네.
화이팅! 사랑해.
네. 저도요.
네, 이제까지 우리 사제지간의 사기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